안녕하세요, 환희다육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여덟 시에 인사드려요. 언제나 변함없이 늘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준비된 유기는 분포함 다른 데보다 더욱더 착하게 준비해 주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해 주신 언니분은요, 매니아 생활 오래 하시면서 판매를 한 번도 안 하신 분이세요. 처음으로 내놓으시다 보니까는 요즘 유기들이 물빠짐이 참 심하잖아요. 근데 물빠짐 하나도 없이 이쁜 색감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봐주세요. 그 저희 한이가요, 다육이 매니아님이시라면 누구나 다 사고 팔 수 있는 공간 네이버 카페에 다육톡톡을 개설한 거 다 아시죠? 유월 일일부터 판매 장터가 시작이 되었고요. 진짜 누구나 다 사고 팔 수 있는 곳 어디? 네이버 카페 다육톡톡입니다. 항상 문은 열려 있으니까는요, 많이들 놀러와 주셔요. 오늘 준비된 유기들은 완전 예쁘고 상큼한 볼매, 일일이 뿌리랑 유기들 건강상태 깔끔하게 확인한 후 새로 만든 배합토에 식재를 했고요. 그리고 저희 매니아님들 유기들 받아보시면 혹여 유기들 건강상태가 이상이 있으시다 싶으면 바로 연락 주시면 빠른 조치도 해드립니다. 그만큼 유기들에 대한 자부심도 굉장해요. 그러니까는요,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이쁜 아이들 점빵문 열겠습니다. 오라이! 일반은 이 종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루돌프랑 추비립스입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종이컵과 비교를 해보시면 되고요. 루돌프 한번 보세요. 색감과 손톱이 사두군생인데요. 이런 날씨에 색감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추비립스. 추비립스는요, 실물이 더 이뻐요. 색깔 진짜 이쁘거든요. 근데 이 카메라의 색상도 진짜 이뻐요. 근데 실물이 진짜 이뻐요. 이렇게 이 종 세트에 사이즈도 아주 좋거든요. 이 종 세트에 사만 원이에요. 사만 원. 이번은 미니벨 금입니다. 약간 롱한 사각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노릇노릇하면서도 참 아담하게 식재를 해주셨네요. 뺑 돌아가면서 한 포세 골고루 이쁘게 생겼죠. 미니벨 역시 사랑이죠. 우리 집사님들의 사랑. 이렇게 사각 롱분에 식재된 미니벨금은 삼만 원이에요. 다음 삼 번, 삼 번은 바닐라비스입니다. 바닐라비스는요, 크라바충과 데렌베르기 교배종이에요. 옛날에 국민이 다육이 인기 절정일 때요, 수출업자들이 다 쓸어가다시피 해가지고요, 그때는 바닐라비스가 부르는 게 가격이었답니다.
민트색에 가까운 그린 색상이고요. 잎장 끝이 빨간 라인으로 이루어진 조화에 모든 집사님들이 마음을 다 훔쳐갔었던 바닐라비스가요. 십사 두입니다. 분포함에서 가격도 아주 착하게 드리네요. 십사 두에 자연군생에 분포함에서 삼만 팔천 원이에요. 다음 사 번, 사 번은 천대전송입니다. 색감 한번 보세요. 완전 빠져들게 하네요. 사이즈도 중품 정도 되고요. 다른 다육이들에 비해서 쑥쑥 잘 자라주고요. 까다롭지 않은 천대전송입니다. 잎장이 완전 기계로 깎은 듯이 골고루 각도 살아있고요. 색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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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빠져듭니다. 이런 천대전송 놓치시면은 안 되실 것 같아요. 서두르세요. 중대품의 분포함, 색감에 한번 놀라고 가격에 두 번 놀랍니다. 사 번 분포함에서 삼만 원이에요. 오 번, 오 번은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칠두군생이고요. 사이즈는 한번 보세요. 사이즈 아주 크고 좋아요. 이 피치스 앤 크림은요, 넓은 잎장이 매력적이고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잎이 두꺼워지면서 짧아져요. 그리고 무더운 여름에도 잘 이겨내주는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피치스랍니다. 지금은요, 뽀사지한 분의 진초록빛이지만은요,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잎 전체가 핑크빛 얼굴로 변신을 해줘요. 그러면은 진짜 꽃보다 이쁜 다육 피치스 앤 크림이라고 생각을 들게 해주는 피치스예요. 분포함에서 삼만 팔천 원이에요. 다음 육 번, 육 번은 이 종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모모카 금입니다. 모모카 금은 금다육에 비해서 저렴하게 키울 수 있는 모모카예요. 자구도 많이 달아주고요. 목대도 완전 꿀벅지네요. 꿀벅지 목대에 순풍순풍 출산드라 자구들도 많이 달아줘서 대가족을 이루고 있는 모모카 금. 사비아나입니다. 사비아나는요, 신기하게도요, 봄에는 핑크핑크한 핑크 색감을 보여주고요. 지금 여름에는 이렇게 보라돌이로 변해서 보라 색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프릴 라인도 생겨주고요. 핑크 색감과 보라 색감을 이중 색감을 보여주는 사비아나, 그리고 모모카 금이랑 사비아나 이종 세트에서 삼만 원이에요. 칠 번, 칠 번은 레몬 로즈 금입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화분도 되게 멋지네요. 레몬 로즈 금은요, 색감이 환상적이면서도 부케 같은 이쁜 유기예요. 근데 잎은 레몬 로즈의 노란빛으로 물이 들어주는 레몬 로즈 골드도 있고요. 이렇게 백금으로 들어주는 백금도 있어요. 이 레몬 로즈는 백금입니다.
레몬로즈는요, 목대가 굵고 길게 자라주는 특성이 있어 가지고요, 멋진 수형 만들어주기 참 좋은 다육입니다. 일 년 내에 이 모습을 보여주는 레몬로즈 대품 분포함에서 멋진 분포함에서 칠만 오천 원이에요. 다음 팔 번, 팔 번은 살사베르데입니다. 사두군생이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네요. 그리고 이 살사베르데는요, 투톤 칼라의 다육식물이에요. 바깥 바디는요, 와인 색감을 보여주고요. 안쪽 바디는요, 푸른빛을 보여주는 투톤 칼라의 살사베르데입니다. 각도에 따라서요, 느낌도 다르답니다요. 보이시나요? 느낌 다른 거. 다육이는요, 한 색상으로도 물듬도 이쁘지만은요, 이렇게 투톤 칼라를 안까박이 다른 물듬도 진짜 이뻐요. 투톤 칼라 없으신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분포함에서 사만 팔천 원이에요. 다음 구 번, 구 번은 더서티 로즈 십두 군생입니다. 더 나은 분의 식재를 해주셨는데요. 사이즈가 아주 좋네요. 그리고 로제트도 한번 보세요. 반듯하니 너무너무 멋집니다. 수형도 짱입니다. 이런 수형 보셨나요? 이런 더스티 로즈 보셨나요? 보라돌이 하면 누엔의 진주, 라일락 등등 기타 등등 많으신 거 아시죠? 그 중에서도 제일 핫한 더스티 로즈입니다. 짧은 잎장으로 변하면서요, 통통함과 약간의 뽀사시한 백분 메이크업까지 해주는 보라돌이 더스트 로즈입니다. 십두군생에 분포하면서 어, 이 가격이면 완전 거저드리네요. 스피드 내세요. 분포하면서 오만 팔천 원입니다. 십 번, 십 번은 민 종류 문스톤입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이거 로제트 한번 보세요. 동글동글하니 보름달처럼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 목대도 꿀벅지예요. 한번 보세요. 밑에 자구도 나와주고요. 다른 유기들도 묵으면 이쁘지만은 특히 미인 종류들은요, 묵으면은요 이렇게 알사탕처럼, 아니 보름달처럼 동글동글해지면서 이쁨과 행복을 함께 주는 문스톤입니다. 분포함에서 삼만 오천 원이에요. 십일 번, 십일 번은 삼 종 세트로 준비를 해주셨네요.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산타루이스이고요. 산타루이스는 뾰족한 손톱에 깨순이, 보라바디에 깨순이가 있고요. 선호바디입니다. 선호바디도 묵은둥이네요. 삼 두에다가 뽀사시한 백분을 많이 앉아주는 선호반이고, 그리고 카렌, 카렌은 카렌 하면은 깨순이죠. 깨순이 하면 카렌이고요. 이렇게 삼 종 세트로 해서요. 엄마야, 못 살겠다. 이 삼 종 세트 사이즈도 아주 좋은데요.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이는 가성비 없을 거예요, 아마. 얼른 데리고 가세요. 십일 번 삼 종 세트에 이만 팔천 원이에요.
십이 번, 십이 번은 라울하고 러우 이종 세트예요. 약간 롱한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아주 사이즈도 참 좋네요. 라울도 한번 보세요. 라울 연지곤지 꼭지점 제대로 찍고 통통하게 생겼네요. 자구도 바글바글 나와주고요. 그리고 러우, 러우도 설명 필요 없죠. 만인의 사랑이죠. 색감도 진짜 이쁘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튼실하고 짱짱한 이종 세트에 얼마일까요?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 스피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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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세요. 놓치시면 후회하십니다. 십이 번 이종 세트에 이만 오천 원이에요. 삼 번, 십삼 번은 나나후꿈이에요. 이십오 두가 넘는 한몸 군생입니다. 사이즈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죠. 그리고 여기 로제치 아기자기한 잎장이 짧아지면서요, 고운 단풍색을 내주는 나나옥꿈이에요. 위로 쑥쑥 자라는 식물이 아니기에요. 이렇게 넓은 분에 풍성한 모드로 키우시면 참 이쁘답니다. 데리고 가셔서 그냥 그대로 키우셔도 돼요. 이십오 두 한몸군생의 나나꿈이 분포하면서 삼만 팔천 원이에요. 사 번, 십사 번은 티피 십육 두 한몸 군생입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티피는요, 오렌지 색감으로 물이 덜어주고요. 번식도 잘 되고 자구도 잘 다려주면서요, 키우기도 정말 무난하고요. 아름다운 모습으로 국민이 다육이로는 손꼽히는 티피입니다. 보세요. 동글동글한 손, 완전 솔방울 모양이에요. 이렇게 튼실하고 아름다운 국민이 최고의 티피 분포하면서 이만 팔천 원이에요. 십오 번, 십오 번은 블루 엘프입니다. 십칠 두 군생이고요. 토분에 식재를 했는데요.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블루 엘프는요, 긴 잎과 강한 초록빛에 예술적으로 꼭지점을 찍어주는 다육식물이에요. 기다리는 여심으로 잘 키우시면요, 잎이 짧아지면서 동글동글 너무나도 고급진 블루 엘프로 대변신하지요. 토분에 식재된 블루 엘프 십칠 두 군생이 삼만 오천 원이에요. 다음 십육 번, 십육 번은 집시입니다. 팔 두 군생이고요. 이렇게 토분에 식재를 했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 위에서 한번 보면은 이렇게 로제트도 반듯하고 꿀벅지이고 아주 튼실합니다. 보라보라 하면서 부케 모양이 완전 빠져들게 하네요. 보라돌이 부케 모양 같은 집시랑 조금 전에 제가 블루애플 보여드렸잖아요. 그 블루엘프랑 세트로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세트가 나올 수 제가 세트를 가지고 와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세트로 나누셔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죠? 블루엘프는 삼만 오천 원이고요. 집시는 삼만 원이에요. 십칠 번, 십칠 번은 소인제금입니다. 봐도 봐도 질리지 않고 봐도 봐도 사랑스럽고 품어도 품어도 또 품고 싶은 소인제금, 우리 집사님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소인제금입니다. 맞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드리고 싶어도 또 드리고 이쁘면 또 드리고 하는 소인제금이요. 분포함에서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다음은 미니 황비향이에요. 십칠 두 이상이고요. 한몸 군생이에요. 더 나은 분의 식재를 해주셨네요. 사이즈도 참 좋고요. 미니 황비향은요, 자연 이런 군생 쉽지가 않죠. 지금은요, 물빠짐이 있어 푸른빛감을 보여주는데요. 가을에 물더미요 진짜 환상적이에요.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색감이요 너무 이뻐서 기절각합니다. 밥 많고 건강한 미니 황비향 분포함에서 삼만 원이에요. 십구 번, 십구 번은 이두군생 살로예요. 이 역시 더 나은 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녹바디에 가운데랑 입술 라인이 빨간색으로 선명하게 뚜렷하게 물이 들어주는 살로예요. 묵히면은요, 이보다 더 묵어지면은요, 솔방울 모양으로 변하는 것이 완전 심쿵심쿵 이 살로만 보게 된답니다. 진짜예요. 제가 키워본 경험이에요. 살로 분포함에서 삼만 오천 원이에요. 다음은 이십 번, 이십 번은 핑크루비입니다. 더 나은 분의 식재가 됐고요. 사이즈도 확인해 보시고요. 따글따글한 한몸 군생입니다. 몇 두인지는요, 한번 세어보세요. 몇 두인지 아시겠어요? 잎이 뽀족하면서도 아기 손가락처럼 아주 통통해집니다. 색감은요, 맑은 빨강으로 젤리젤리하게 물이 드는 게 예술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키우기도 쉽고요. 지금은 물빠짐이 있어서 이런 색감을 보여주는데요. 가을엔 맑은 빨강으로 젤리젤리하게 물이 들어줍니다. 놓치시지 마시고 데리고 가세요. 분포함에서 삼만 원이에요. 다음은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은 안젤리나 사두군생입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러블리한 안젤리나예요. 우유빛감의 바디에 살짝쿵, 아주 살짝쿵 핑크 라인이 너무도 사랑스러운 안젤리나예요. 가성비도 짱이네요. 제가 알기로는 아직 가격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주 착하게 주시네요. 안젤리나 사두군생 분포함에서 삼만 원입니다.
이십이 번, 이십이 번은 레티지아입니다. 짚신 신발 모양의 화분의 세트를 준비를 해주셨네요. 레티지아 역시 우리 집사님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죠. 이렇게 사이즈도 꽤 큰 사이즈네요. 사이즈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국민 다육이 하면은 최고로 손꼽히는 종의 한 종이죠. 자연군생 한몸이랍니다. 조화처럼 아주 찐빨강으로 물덤이 환상적이고요. 화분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 주셨네요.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레티지아 세트로요. 한 세트로 이렇게 해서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 디피용으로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보세요. 이쁘죠? 멋있죠? 은은하죠? 네, 가을에 물덤이 빨갛게 물들어주면 진짜 환상적이랍니다. 세트에 오만 원이에요. 눈물이에요. 깔끔하고 심플한 마리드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주셨네요. 별의 눈물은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백화는 줄기로 자라는 거고요. 적화는 이렇게 짜리몽땅하게 따글따글하게 자라줍니다. 적화가 만개하면 이쁘겠죠. 여러분들 상상에 맡길게요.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과 핑크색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문하실 때 색상, 화분으로 색상 선택을 해주시면은 거기에 맞게끔 보내드릴 거예요. 분포함에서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십사 번, 이십사 번은 샤인머스켓 중대품 군생입니다. 포도가 아니고요, 다육식물이에요. 사이즈도 한번 해보시고요. 사이즈 크죠? 그리고 투명하게 물덤과 풍성함, 그리고 콩나물 시루처럼 두수가 몇 개인지 셀 수가 없어요. 그냥 두수는 모르는 채 그냥 이쁜 모습으로 키우시면 되실 것 같아요. 비주얼도 짱이고요. 머리수도 짱이고요. 흔하지 않은 비주얼이고요. 중대품 가격도 짱입니다. 분갈이에 다 해줬으니까는요, 그냥 키우시면 되거든요. 이보다 더 이쁜 색감으로 물들어주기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중대품 사이즈의 샤인머스켓은 삼만 원이에요. 네, 마지막 파피즈 로즈 철화입니다. 손물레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확인 좀 해주시고요. 파피즈 로즈는요, 이보다 더 아름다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넓고 컸던 잎장이요, 짱짱해지면서 좋은 목대를 갖추면서요, 매력 포인트는요, 진한 자주빛감으로 물덤입니다. 어디 흠잡을 곳 하나 없고 예쁜 빛감, 이렇게 예술이다 보니까요, 파피즈 로즈 역시 이런 값은 하는구나 합니다. 이렇게 이쁜 색감과 반듯한 로젯에 분포하면서 아주 착하네요. 파피즈 로즈가 거하거든요. 분포하면서 팔만 원이에요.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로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색상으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준비된 유기들은요 여기까지이고요. 저희 매니아님들 유기들 짱짱하고 건강한 거 다 아시죠? 그쵸? 오랜 시간 동안 꾸준한 사랑을 많이 받으면서 인기 짱입니다. 건강한 유기들, 오래오래 바라볼 수 있는 유기들이 최고의 선물 아닐까요? 믿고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주문 문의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문하시면 되고요. 카드 결제 가능하고요. 제일 중요한 차비는 오만 원 이상은 차비 없이 보내드리고요. 오만 원 미만원은 사천 원의 차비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앞에도 얘기를 했지만은요. 누구나 다 사고 팔 수 있는, 그리고 내 다육이 마음껏 자랑도 하고 조언도 구할 수 있는 공간, 네이버 카페 다육톡톡으로 놀러오세요. 입행도 많이 하고 있답니다. 아셨지요? 내 다육이 자랑도 하고 누구나 다 사고 팔 수도 있는 곳 어디? 네이버 카페 다육톡톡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놀러들 오세요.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저녁에 또 만나요. 그리고요, 이번 주 금요일 저녁 여덟 시에 다육홀릭님 채널에서 저희 환희 실방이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실방이랍니다. 많이들 오셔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환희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